오늘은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리스도의 재림.
그리스도의 재림.
이거는 정말 기독교의 핵심 중에, 성경의 핵심 중에 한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재림에 관한 성경의 약속을 신약 성경에만 318회 기록할 만큼 엄청난 약속이 성경에 쓰여져 있는 거예요. 네, 여러분, 제가 한번 퀴즈를 낼 테니까 한번 맞춰보세요. 성경은 총 몇 권으로 되어 있어요? 66권. 크게 말해도 괜찮아요. 틀린다고 벌금 안 물리니까. 몇 권?
66권.
그래서 우리가 구약이 39권, 신약이 27권, 39, 27 이렇게 외우라 그랬죠. 성경은 총 몇 권이냐 그랬을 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66권이다. 그러면 총 장수는 몇 장일까? 총 장수. 몰라도 괜찮아요. 1189장이에요. 따라해 보세요. 1189장.
1189장.
그럼 절수는 몇 수일까요? 절수는 31,102절. 따라해 보세요. 31,102절.
31,102절.
야, 우리가 성경을 평생 이렇게 가지고 다니잖아, 그죠? 그러면은 성경이 몇 권이라고요?
66권.
몇 장이라고요?
1189절.
몇 절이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퀴즈 나갑니다.
31,102절.
성경은 몇 자일까요? 몇 자일까요? 아는 분 손 들어봐. 몇 자? 예, 손 들어봐요. 예. 몇 자? 두 자 나오세요. 나왔네. 선물 준비해 왔어. 자, 빨리 나와. 두 자. 성경 두 자잖아. 뭐 어려워. 한 자, 두 자, 성경 두 자. 예. 오늘 예쁜 말씀 액자 준비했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예. 이렇게 이제 사람이 지혜가 있어야 돼요. 위트가 있어야 돼요. 예, 사실은 제가 이제 이거를 왜 이렇게 드리느냐 하면은 이번 주일날 초청잔치, 초청 전도 축제에 메시지를 뭘로 준비를 할까 계속 오래전부터 기도해 왔지만 이제 설교가 거의 이제 끝이 나가는데 그 주제가 선물이에요. 선물. 어떻게 하면은 우리 교인들과 초대받아 오신 분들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선물을 제가 이 액자를 준비해서 드리듯이 이걸 받게 하나. 그래서 짧은 시간에 효과적으로 성령의 강력한 임재를 기도하면서 준비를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한 20분 정도 설교를 할 거예요. 이번에 오려고 했던 강사가 펑크가 나가지고 조수아 원장이 와서 강의를 하려고 간증하려고 했는데 못 오게 돼가지고 이 문제를 어떻게 잘 융합해서 가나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계속 이 같은 성씨 중에 연예인 중에 은혜 많이 받은 연예인이 자꾸 이 떠올리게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계속 몇 날 며칠 동안 이 연예인들의 간증을 쭉 검색을 하다가 제가 이제 응답을 받았어요. 이번 주일날 우리 교회 영상으로 오셔서 간증할 강사는 조혜련 씨입니다. 조혜련 씨 아시죠? 예. 또 이것도 길게 하면 안 되잖아. 그래서 우리 방송실하고 10분으로 9분으로 편집을 해가지고 이 조혜련 집사님은 영상으로 간증하고 이제 제가 막바지 20분 설교를 하는데 종합해서 30분 안에 이제 우리가 결단을 시켜야 되는데, 제가 이 조혜련 씨 이 영상 간증을 보면서 진짜 눈물이 그렇게 나더라고요. 야, 이게 뭔가 성령의 감화 감동이 있어. 그 영상 속에 이분이 그런 어떤 또 탁월한 그런 은혜가 있지만은 그 영상 간증을 보면서 그걸 느꼈어요. 그래서 이번에 준비된 이러한 영적인 말씀들을 통해 가지고 간증을 통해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나 우리 교인들이 성령의 감화와 감동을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마음을 모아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바랍니다. 예.
아멘.
그래서 우선 여러분들이 아마 은혜 받게 될 거예요. 예, 큰 은혜가 되더라고요. 예, 제가 볼 때마다 그렇게 눈시울이 뜨겁고 닭똥 같은 눈물이 뚝뚝 떨어지는데, 예, 이런 영상 간증을 보고도 감화와 감동을 안 받으면은 그분은 사람이 아니고 뭐 기계이든지 하여튼 얼음이든지 공주든지 뭐 그런 로봇이든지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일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우리가 준비되어져 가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성령의 이끌림 속에서 우리 교회가 아름답게 이 전도축제와 창립 기념 주일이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영광 올려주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자, 그래서 성경 이야기가 나와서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성경에서 가장 많은 약속, 구약과 신약을 다 합치면 1000회가 넘는 많은 약속이 이 재림에 관한 말씀이다. 한 번 약속해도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 이렇게 318회 신약 성경에서만 약속한 그 재림에 관한 약속을 지키지 않겠냐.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교재 여러분 151페이지 참고하시고 우리가 이 재림의, 주님의 재림의 목적이 뭔지 먼저 우리 세 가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앞에 보시고 또박또박 읽어 나갑니다. 시작.
재림의 목적은 악의 세력을 멸하고 성도들을 부활시켜서 하나님 나라 도래의 완성을 위한 것이다.
이게 완성을 위한 것이에요. 끝 지점에 도장을 꽉 찍는 게 이게 재림이에요. 두 번째 시작.
재림이 가까이 왔다고 경거망동하거나 늦어진다고 방심하지 말아야 한다.
세 번째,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재림을 대망하면서 깨어있는 생활로 빛이 되어야 한다.
예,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에 나타난 재림의 증거들을 몇 가지 살펴보는데, 첫째, 예수님 자신이 이 재림을 말씀하셨어요. 시작.
예수님 자신이 재림을 말씀하셨고 천사도 증거했으며 사도들도 언급했다.
예수님 자신이 마태복음 24장 30절 시작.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주님이 오시는 걸 본다 그랬어요. 사도행전 1장 11절 말씀에 천사들도 증거했어요. 시작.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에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예, 본 그대로 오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천사들이 그렇게 증거를 했고 사도들도 오심을 증거했죠. 다 같이 시작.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사도들까지 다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재림의 증거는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질 텐데, 두 번째, 구원은 과거와 현재, 미래적인 면을 다 가지고 있다 그랬어요. 결국은 재림은 미래의 구원을 완성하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성경의 시작.
성경의 무오성을 믿을 때 신약 성경에 가득 찬 재림의 약속을 의심할 수 없다.
재림의 약속을 의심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그러면 이제 재림의 시기를 우리가 살펴보겠는데, 그럼 언제 예수님이 재림하시느냐? 1번 시작.
재림의 시기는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지만 재림의 징조를 제시하고 있다.
예, 그래서 징조가 우리가 그 시기를 예측할 수 있다, 이 말씀이에요. 두 번째, 재림 시작.
재림 전에 천국 복음이 만국에 전파되고 적 그리스도가 출현하고 각처의 전쟁, 기근, 지진이 발생할 것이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징조들을 성경을 통해서 볼 때 재림이 임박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절 2절 형제들아 시작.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예, 또 마태복음 24장 14절 시작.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되면 끝날이 온다. 24장 24절 시작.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예, 이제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잖아, 그죠? 마태복음 24장 기근과 지진까지 일어나고 있어요. 시작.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아멘. 예. 그런 의미에서 보면 지금 우리는 이제 재림의 때가 곧 임박해 왔구나, 이런 것을 우리가 느껴요. 전 세계적으로 우리는 지금 전쟁 없이 평화의 시대에 살고 있지만은 전쟁의 긴장감은 늘 항상 가지고 있잖아요.
이번에도 보니까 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북한 군인 10,000명 넘는 군인을 거기다가 파병을 해가지고 지금 러시아 군인의 복장을 입혀가지고 우크라이나 군인들과 싸우도록 지금 이렇게 세계가 또 우리나라도 자유롭지 못한 전쟁의 위기 가운데 있고, 요즘 우리가 이렇게 풍성하게 먹고 있다 그러지만은 아직 저 지구 반대편에는 먹지 못해서 굶어서 기아로 기근으로 죽는 아이들이 너무나도 많고, 온갖 난리와 난리 소문들이 끊이지 아니하고 들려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우리가 이 주님의 하신 이 말씀을 잘 새겨들어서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이 재림 때에 어떠한 신앙을 우리가 바르게 가지고 있느냐, 재림의 신앙을 우리가 갖추고 오늘 밤에 오신 분들은 한 분도 예수님 재림하실 때 들림 못 받는 성도 한 분도 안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재림 한번 보겠어요. 재림의 신앙 1 시작.
재림은 초림과 달리 천군 천사들과 함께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종말적인 완성을 위해 영광스럽게 실현될 것이다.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초림하실 때의 모습과 재림하실 때의 모습은 완전 극과 극으로 차이가 난다는 거죠. 28절 시작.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초림해 오실 때 종으로 오셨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이 이제 재림해 오실 때는 종이 아니고 완전한 왕으로 우리에게 다시 오시는 주님의 모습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항상 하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7절에서 8절의 말씀을 잘 보세요. 시작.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8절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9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의 재림 때에 형벌받는 이가 한 분도 안 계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예수의 복음을 부인하는 자들, 그렇게 많이 예수 믿으라고 그런 메시지를 그렇게 들려줬는데도 그걸 거절하고 뿌리치고 그걸 듣지 아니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 전도 축제를 하고 있는 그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이번 기회에도 하나님은 반드시 이번 기회에 구원받을 자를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타이밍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막 이번에 믿었으면 좋겠는데, 하지만 이번에 또 믿지 않는 분도 있고, 아니 저분이 믿겠나, 아니 저분이 믿으면은 도대체 이 세상에 안 믿을 사람 없겠네 하는 사람도 하나님이 믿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멘.
옆 사람에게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내가 내 남편을, 내 아내를, 내 자녀들을 못 바꿔놔요. 내 부모를 내가 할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여러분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오늘 제가 심방 요청을 받아가지고 가서 이제 심방을 드리고 그 따님 얘기를 쭉 들어봤더니 아마 지금도 이 영상을 엄마 침대 옆에다가 틀어놓고 그 따님도 다른 교회 나가시는데 이 예배에 참여하고 계실 거예요. 네. 그러니까 따님이 지금 보고 있다는 그런 말이에요. 얼마나 예배 때마다 그걸 틀어놓으시고, 그래 이제 조금 위독하셔가지고 따님이 엄마 누가 보고 싶은 사람 없어 그러니까 그 집에 금쪽 같은 아드님이 한 분 계시고 딸이 두 분이고 삼남매.
그래가지고 자기는 당연히 아들 이름을 얘기할 줄 알았대. 마지막 숨 넘어가는 그 순간에 보고 싶은 사람 대라 그니 뭘 되겠어. 아들 이름 될 줄 알았는데 김경년 목사님 이러더라는 거예요. 김경년. 아니 나는 그냥 목사님, 우리 교회 목사님 많잖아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와서 기도해 달라고. 야고보 5장의 말씀에 보면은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그를 위하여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그 말씀에 있는 대로 이분이 우리 엄마 돌아가시기 전에 엄마가 보고 싶은 목사님 한번 모셔다가 예배 드리면 좋겠다. 그래서 아마 우리 여기 권사님들 몇 분 통해 가지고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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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교회로 연락이 오고 저한테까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침대에 누워 계시는 우리 집사님한테, 집사님 저 왔습니다. 그러니까 침대에 누워 계시는 그 얼굴 표정이 얼마나 천사처럼 밝으신지 곧 돌아가실 분 같지가 않아요. 그냥 편안하죠. 저 왔습니다. 저 알겠어요. 그러니까 아이고 알지요. 김경현 목사님 모처럼 보니까 더 잘생겼네요. 그러면서 농담도 하시면서, 아니 내가 보니까 금방 벌떡 일어날 것 같아요. 그래서 간절히 기도해드리고 그 따님 얘기를 이제 그 침대방에 좁은 데서는 예배가 안 된다 그래서 바깥 거실에 와서 예배를 드리면서 따님 얘기를 쭉 듣는데 은혜가 되더라고요. 자기 남편 아직 예수를 믿지 않고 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 가지고 내 남편도 꼭 예수 믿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자녀 둘이 있는데 어릴 때에 교회 열심히 나갔는데 요즘 교회를 안 나가가지고 너무 마음이 아픈데 우리 자녀들도 이번 기회를 통해 가지고 예수님 믿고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 기도 제목을 두 장을 쭉 적어가지고 오늘 여기 보니까 우리 부목사님이 오늘 심방 감사헌금을 많은 금액을 올려놨는데 돈이 문제가 아니고 금액이 문제가 아니고 그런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하면서 목사님, 사람이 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하시면 되잖아요. 그러면서 그렇게 기도를 받으시고 예배를 드리고 같이 은혜를 받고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는 저 사람이 믿겠나? 저 사람이 교회를 나오겠나? 여러분, 그런 생각을 우리가 가지면 안 돼요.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뭘 하겠어요? 내가 예수 믿는 것 자체부터가 내가 한 게 뭐 있어요?
내가 예수 믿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그래서 우리 집사님에게 영접 기도도 따라하게 하고 구원의 확신도 더 분명하게 해드리고 왔습니다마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데 대하여 이거 어떻게 생각하면 기적 아니에요? 내가 어떻게 보지도 못한, 손 한번 만져보지 못한 그분을 내가 어떻게 믿게 됐냐 이 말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삶 속에 어떤 기도의 제목들이 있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아멘.
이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는 그래서 재림을 준비해야 돼요. 늘 깨어 있어야 돼요. 성경 말씀 한번 보실까요? 마태복음 25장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3절 말씀 시작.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옆 사람에게 깨어 있으랍니다.
깨어 있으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깨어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정말 영적으로 우리가 깨어 있을 필요가 있어요. 참 옛날만큼 우리는 가난하지 않고 이제는 아쉬운 게 별로 없고 기도 안 해도 사는데 별 지장이 없고 교회 안 와도 별로 아쉬운 게 별로 없는, 뭔가 부족함이 느껴지지 않는, 어떤 의미로 보면 정말 풍성하기 그지없는 차고 넘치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지만은 영적으로 다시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면 더없이 영적으로는 초췌하고 영적인 굶주림과 영적인 기아 현상과 영적인 기근과 영적인 목마름이 영적으로 깊이 들여다보면 물질적으로는 풍성한데도 그 영적인 그 모자람이 처처에서 나타나고 보이는 것을 보면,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수요일 교리대학에 나오신 우리들만이라도 영적으로 각성하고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며 깨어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언제 주님이 다시 온다 해도 분명한 사실은 나는 주님을 확실하게 영접합니다. 맞이합니다. 들림받습니다. 나는 주님과 함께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갑니다.
아멘.
이 믿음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 하루하루를 우리는 거룩하게 흠없이 살아야 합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거룩하고 흠없이 살아야 합니다.
거룩하고 흠없이 살아야 합니다.
옆 사람에게 거룩하게 삽시다.
거룩하게 삽시다.
성경 말씀 읽어봐요. 시작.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한번 따라할까요? 거룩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거룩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옆 사람에게 흠없이 살아봅시다. 거룩하게 살아봅시다.
봅시다. 거룩하게 살아봅시다.
이번에 참 우리나라가 참 10월 27일 한국교회 연합집회 바라보면서 아, 우리 교회 하나님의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고 있구나, 역사하고 있구나.
아멘. 아멘.
그걸 느꼈어요. 그걸 느꼈어요. 반대로 이 세상의 사람들은 전혀 관심이 별로 없구나. 오히려 관심 밖으로 밀어내는 듯한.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생각을 한번 해보시라. 보통의 집회 같으면은 여러분 저렇게 100만 명이 이상이 되는 사람들이 운집해가지고, 아니 우리나라 대한민국 역사에 이렇게 많은 인원이 동시다발적으로 나와서 한자리에 앉아서 질서정연하게 예배를 드리고 뭐 하여튼 이와 같은 일들을 한 일에 대하여 어찌 우리나라 언론은 말 한마디 안 하는 거예요. 희한하지 않아요? 세상의 문화는 언급 자체를 안 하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이걸 언급을 하지 않는다는 거는 이거는 뭔가 우리가 더 깨어서 더 기도해야 된다는 걸 느끼고, 아, 한국 기독교는 아직 죽지 않았구나. 예, 짧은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2024년 10월 27일 서울 광화문 시청 지역 중심으로 열린 한국교회 연합예배가 110만 명의 성도들이 모인 가운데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번 예배는 동성애 차별금지법 반대라는 주제로 하여 다양한 교파와 교회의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뜻을 모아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뜻깊은 시간으로 꾸며졌습니다.
저렇게 많은 사람이 같은 날 같은 시간에,
예배는 한국교회를 지키고자 하는 많은 목회자들과 찬양팀의 인도로 진행되었습니다.
저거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참석자들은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이 나라를 지켜주세요라는 메시지를 중심으로 기도하고 찬양하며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주최 측은 이처럼 많은 성도들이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하며 한국교회의 연합과 화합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기회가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안전한 행사 진행을 위해 경찰과 자원봉사자들이 행사장 곳곳에서 질서를 유지하며 참석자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했습니다.
저 광화문 보세요. 서울시청, 서울역, 다리 넘어서 여의대로까지.
이번 연합예배는 단순한 예배를 넘어 한국교회의 연합과 협력으로 신앙의 가치를 지키려는 상징으로 자리매김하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연합의 기회를 모색할 것이라는 다짐이 이어졌습니다.
정치적인 이슈 한마디 얘기 안 하고요. 몇 시간 동안 기도하고 찬송만 한 거예요. 저 여의도로 보세요. 여의도 국회의사당 보세요. 아니, 세상에 이게 사람이 모으려고 한다고 되느냐 이 말이에요.
참석자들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하나로 묶어준다며 이번 예배를 통해 영적 재충전의 시간을 가졌음을 밝혔습니다.
우리 교회 권사님 두 분도 갔다 오셨지만은
행사에 참여한 한 성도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함께 주님 앞에 회개하고 예배드리는 모습은 정말 감격적이었다. 서로의 신앙을 나누고 격려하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한국교회 연합예배는 앞으로도 중요한 일이 있을 때에는 언제든 개최될 예정이며 다음에도 더 많은 성도들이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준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앞으로도 한국교회 가운데 주님이 하실 일을 기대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옆 사람에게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이 먼저 회개하고 주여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 다시 한번 이 민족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동성애 차별, 포괄적 차별금지법 이런 어떤 이슈, 주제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거룩을 회복하고 온전함을 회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손에 잡혀 쓰임받는 그날이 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